지리산 깊은 골짜기에 작은 암자가 하나 있었지요. 폭풍이 몰아치던 밤이면 노스님은 어김없이 등불 하나를 켰습니다. 그 빛은 산길을 오르는 이들의 길이 되었고 아이들이 어둠을 무서워하지 않게 했습니다. 등불 아래에는 10년 전 병으로 떠난 어린 제자의 염주가 놓여 있었지요. 그 이름은 석동. 스님은 매일 기도하셨습니다.
이 불빛만은 너와 함께 남게 하리라.
그해 5월 사흘 동안 비가 쏟아졌습니다. 새벽녘 천둥과 함께 산사태가 밀려왔지요. 암자는 무너지고 스님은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등불도 함께 사라졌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산 위에서 여전히 등불빛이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스님의 불심이 아직 저기 계시다.
그 빛은 사흘이 지나도 꺼지지 않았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한 소년이 절터를 향해 올라왔습니다. 15살쯤 되어 보이는 그 소년. 바로 스님이 거두어 길렀던 아이 석동이었지요. 무너진 절터엔 기둥 사이로 희미한 등불 하나가 타고 있었습니다. 그 옆엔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염주 한 알. 소년이 그 염주를 쥐는 순간 등불이 서서히 꺼지며 하늘에서 은빛 달빛이 쏟아졌습니다. 그 빛은 마을을 감싸 안았고 그 속에서 스님의 목소리가 들렸지요.
이제 네가 누군가의 등불이 되거라.
그날 이후 사람들은 그 빛을 달빛 등불이라 불렀습니다. 석동은 그 자리에 다시 등불을 켰고 마을 사람들도 저마다의 등을 밝혔습니다. 누군가의 진심은 결코 꺼지지 않습니다. 때로는 등불이, 때로는 달빛이 되어 다른 이의 길을 조용히 비춥니다. 지금도 지리산 자락 마을에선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아이들이 산을 향해 등불을 켠다 하지요. 그건 아마도 스님이 남기고 간 그 마음을 지금도 이어가고 있기 때문일 겁니다. 달빛야담이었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어서 감사합니다.